여러분 안녕하세요. 숙자이모예요. 지난 2월 말쯤에 찍은 영상과 지금의 영상을 비교해보세요. 나가지 마시고 4분만 참고 따라오시면 신세계가 열릴 것입니다. 아마 모두 깜짝 놀라실 거예요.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은 사실만 말씀드립니다. 요즘 말로 팩트만 전달합니다. 천재이모네 왜 방문해서 구경을 못하는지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게 됩니다. 저에게 자꾸자꾸 방문하시겠다고 하는데 정말 죄송하네요. 그러나 조금만 기다리시면 샘골 바위솔 농원에 셋째 이모께서 초대하실 거예요. 천재 이모의 도움으로 바위솔들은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서 자리 잡고 있거든요. 며칠 전 농원 앞들에 잔디도 심었고요. 그리고 셋째 이모네 시골집에도 어마어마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오시면 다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탄성만 질러대지만 자세히 잘 들으시면 천재 이모께서 어떻게 바위솔을 키워나가시는지 다 말씀해 주십니다. 요즘은 도심에서 살다가 전원생활로 바꿔나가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아파트에 살다가 전원주택으로 이사가신 분들 또는 세컨하우스를 두고 힐링하시는 분, 그 외에 시골집, 별장, 농막 어디서든 가장 쉽게 반려식물로 키울 수 있는 것이 바위솔이 아닌가 싶네요. 사계절 내내 바깥에 둬도 괜찮으니 귀찮지 않고 참 키우기 쉽잖아요. 제 영상뿐만 아니라 바위솔을 올려 찍으시는 다른 영상들도 많이 많이 보시고 꼭 바위솔을 키워보시기를 신신당부드립니다. 키우는 방법과 모종 구하는 것, 모든 것들이 유튜브에 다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기쁨을 흠뻑 누릴 수 있는 취미생활이에요. 봐도 봐도 보고 싶고 하루 종일 혼자 놀아도 힘들지 않고 바위솔 키우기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 꼭 끝까지 보시면 인생의 전환점이 되시는 분도 분명 계실 것입니다. 20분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좋은 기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소라 이 이런 것도 철화가 생기네. 이거 떼내갖고 다른 거.
야, 여기는 형님 또 언제 이렇게 여기 돌, 벽돌 사이에서 나왔대.
어머, 이거 처음 봤네.
오, 세상에.
이거 철한 거 같지?
아까 봤어, 나.
아, 그거 철화다, 형님.
이야, 신기하네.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게?
몰라.
와, 신기하다, 진짜. 그거 딱 하나가 철화다.
이게 철화가 그거에서도 생기냐?
열리지? 야, 진짜. 와, 천재이모네 왔습니다. 와, 소들이 밥을 먹고 있네요. 와, 야, 기가 막히다. 와, 대단하다. 와, 어떻게 내가 이렇게 딱 시간 딱 맞춰갖고 왔냐? 와, 우, 신기하다, 신기해. 와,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야, 이렇게, 이런 광경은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와, 우와, 우와, 귀여운, 와, 작은 소도 있습니다. 와, 와, 열심히 먹는다. 우와. 아, 천재이모네 왔습니다. 와, 물을 주고 계시네.
물 주고 있습니다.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아, 진짜. 야, 볼 수 없는 거.
여기 꽃대 올라오는 거 봐, 꽃대.
오, 신기하다, 진짜. 몽골바위솔, 형님, 벌써 꽃대가 올라와요?
응? 아이고, 많이 올라왔어.
Oh my, 야, 진짜. 와, 비교할 수 없어, 비교할 수 없어. 와, 너무 신기하다.
신기하지?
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우와, 기가 막힙니다. 와, 형님.
물 주고 있습니다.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오, 진짜. 야,
이거 눈견 좀 봐요.
와, 능견.
요거.
다른 거하고 비교 좀 해봐.
우와, 우와, 뭐하고 비교할까?
응?
뭐하고 비교할까?
옆에 있는 놈이라.
와, 세상에. 완전히 어른 주먹보다 더 큽니다. 오, 잠깐 형님, 잠깐, 잠깐, 잠깐 형님, 이쪽 뒤 좀 보자, 뒤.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형님 뒤에 있는 거 뭐예요? 오, 오, 세상에.
캥거루, 톡시판.
이럴 수가 있냐?
엄청 컸지?
와, 와, 정말, 정말. 진짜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나와. 야, 완전.
이거 연정인데 작년에 새끼 한 건데 그렇게 컸네.
네, 네네. 야, 진짜. 형님은 진짜 금손이고. 야, 마법사네, 마법사. 오, 세상에, 이것 좀 봐라, 이거. 와, 형님, 여 뒤쪽이 뭐예요, 뒤쪽?
톡시판.
뒤쪽이 톡시판.
응, 톡시판.
와, 이게 톡시판이라고?
네.
그 다음에 형님, 이거.
이건 브론즈.
브론즈 너무 빽빽해, 형님. 좀 어디로 보내야 되겠어.
안 보내.
샘골로 보내야 되겠어. 야, 대박.
샘골 있는 거다 우리 집에서 반겨.
다 알고 있어. 야, 세상에. 와.
뭐지?
와, 형님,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삼재.
삼색바에서, 야, 비교할 수 없어. 어느 것하고도.
문어바위솔 좀 봐라.
야.
아, 기가 막히지.
야, 형님, 샘골이 이렇게 있다면, 샘골이 만약에 이런다면, 진짜,
응? 샘골도 내년, 아니, 올 여름 지나면 이렇게 될걸?
야, 손님들 빨리 초대할 수 있는데. 야, 야, 세상에. 야, 여기 문어바위솔. 문어바위솔입니다.
문어바위솔 기가 막히다.
네, 와, 여기도 진짜 숨겨놨다가 이제 보여주신다. 와. 아, 여기는 천재 형님네는 사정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모시지 못하는 한우가 있지 않습니까? 한우. <laughs> 이해해 주시고 화면으로라도 많이 보십시오. 아, 다음에 샘골에 모실 때 살짝 보여드릴게요. 야, 형님, 진짜.
이거 새로 만드는데.
잠깐만. 이거 진짜. 와, 문어, 문어, 진짜 문어. 야, 기가 막힙니다. 와, 루브라 데이, 형님?
응?
루브라 데이?
응.
이거는 무슨 뭐, 액세서리 기가 막힌 거. 야, 어떻게 비교할 수가 없다. 야, 세상에. 와. 야, 형님 주전자 있는 거 기가 막히네.
응?
네, 주전자 있는 거, 와. 야, 야, 야. 야, 야, 보기만 해도 진짜 배가 부르시겠다. 와, 너무 좋다.
배는 먹어야 부른 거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형님, 여기, 이거 턱시판이죠?
턱시판.
야, 이거는 뭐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어. 이렇게 좋은 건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어. 물론 돈을 많이 주면 좋겠지만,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냐. 오, 물론 꽃도 예쁘지만 진짜 이거, 와, 기가 막힙니다. 바위솔. 야, 아마 이렇게 키우시는 분이 없을걸요? 그냥 개인 정원에서.
많겠지요.
에?
많겠지요.
아니, 없으세요. 개인 정원에서 어떻게 누가 이렇게 큰 돌판에다 하기가 힘들잖아, 현실적으로. 야, 연정.
기가 막히지?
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진짜. 야, 입이 있으나 진짜 말을 못하겠네. 와, 너무 이쁘다. 우와, 늦은 시간이라 약간 화면이 어둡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형편이 있어서.
우리 집은 맨날 늦게 와.
예, 늦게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와, 진짜 너무 이쁘다. 형님, 요즘 물 어떻게 주세요? 날마다?
매일 줍니다, 매일.
매일 주죠.
예.
응, 햇살 좋고 바람도 좋으니 매일 주죠. 야, 맞아.
매일 안 주면 안 됩니다.
매일 안 주면 안 돼. 야, 형님 저번에 어떻게 한 달 사이에 이렇게 달라졌냐.
매일 주고 있습니다. 이거 연정 큰 거 봐, 이거.
연정. 야,
몽골 꽃대 올라오는 거 좀 봐봐, 이거. 이거.
몽골 꽃대.
이거 삐쩍삐쩍, 이게 다 꽃대야.
아, 야, 대단하다. 네, 몽골.
이게, 봐봐.
네, 네,
이게 아침에 나오면 이렇게, 이게 뭐라 그럴까, 옥구슬 같다 그러나?
네. 진짜, 진짜 옥구슬 같네. 물방울이 대롱대롱.
그 아침에 나오면 연정이랑 그거는 진짜 최고야, 최고.
응. 우와, 세상에. 와.
최고. 아침에.
아침에 최고예요.
옥구슬이 대롱대롱 매달린 것 같아.
맞아. 와.
연정하고 이거는.
형님, 이거 도대체 이거 연정이죠?
연정이지.
아니, 형님 진짜 무슨 비법 있어?
비법
너무너무 크고 너무 좋아, 이거.
없어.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난 저기 마사도 하나도 안 하고, 가득 갔다가, 이끼만 없어서 심는겨.
네. 네. 그 물 관리만 하면 되는 거죠.
물 관리는 잘하지, 내가.
물 관리 잘하죠.
물 관리를 잘하지.
이야, 여기 바닥에 것도.
이건 레인보우.
이게 레인보우.
응. 이거 새끼 달려갖고 나오는 거 봐봐.
이거는 형님, 벨벳.
하트, 하트.
아, 하트 아까 뽑아오신 거?
어.
하트구나.
하트.
맞아, 이거 작년에 만든 것 같은데.
작년 가을에 새끼 찌갖고, 자구 찌갖고,
응. 그니까,
기가 막히지, 그거.
기가 막혀, 정말.
아까 연장 여기서 찌다 준 게.
아, 연정. 응.
샘골.
샘골의 모든 것은 천재이모네 집에서 왔습니다. 아, 더 이상 말 안 해도 그냥 다 아시죠?
다 알고 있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 아세요.
<laughs>
천재이모 집에서 다 샘골 얻어단 거. 야, 진짜.
돈 주면 못하고 있습니다.
네, 돈은 안 받습니다. 돈 드려도 안 받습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형님은 그냥 이것만 보면 만사 시름이 다 없어지겠다.
이런 재미로 살지 뭐.
그니까, 아, 진짜 어떻게, 뭐 이사를 오든가 뭔 수를 내야지 안 되겠네.
손에서 이사.
예, 제가,
우리 안방 비워줄게.
아, 안방 필요 없고, 옆에 컨테이너 하나 놓고 와서 살고 날마다 사진 찍어야 되겠네.
그래도 되고 이래도 되고. 이 봄바에서 올라오는 거 봐.
좀바위솔.
작년에 찍은 거.
그러니까 뭐 겨울에 다, 아, 진짜 이렇게 둥그렇게 생겼구나.
봄에 올라오지, 이제 이렇게.
네네네. 그러니까 뿌리가 남은 것이 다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저절로.
맞아. 붉은 능견이었어요, 형님, 이게?
붉은, 그렇지.
이게 내가 사진 찍은 거 보석처럼 반짝반짝해. 정말 아름다워.
이게 붉은 능견.
와, 이걸 붉은 능견이라고 하는구나.
붉은 호랑이 바위 소리야, 그지?
야, 소나무도 기가 막히다.
소나무는 맨날 고다리 있는데.
더 단단해졌어. 야, 진짜.
야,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일일이 하나씩 형님한테 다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거 능견 좀 봐봐, 이거.
네. 인정.
응. 이게 진짜 능견이 이뻐.
진짜 단단하다.
장미꽃 같이 생겨서 생긴 게.
그러네. 장미꽃 진짜 장미꽃 같이 생겼다.
응. 이게 흔하다고 사람들은 별로 안 이쁘다는데 이쁘지.
야, 왜 이쁘지. 이거 형님 이것도 저쪽에서 찍으면 정말 예쁘겠다.
이거,
네, 요거.
돌려줄까?
아니, 괜찮아요. 좋은 게 너무 많은데 뭐. 아, 세상에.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
이것이, 잠깐만.
파란 거, 이거.
아, 이거 파란 거?
어, 밑에 거 파란 거.
아, 이거 파란 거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자, 이거 이름입니다. 아시는 분? 아, 네.
이게 뭔지를, 위에 거는 벨벳인데, 이게.
네. 아, 위에 건 벨벳인데.
응.
아, 위에 건 벨벳인데, 아래 파랑 초록은 이름이 뭘까요?
몰라요.
아, 꽃잔디도 기가 막히고, 소들도 기가 막히고. 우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게 돌손바구니에서 살아.
돌틈에서 살아나는. 형님, 그거 긴 거 뭐야, 큰 거?
이거?
네네네.
백두산 기린초.
오! 무슨 백두산 기린초가.
꽃대 올라온 게 지금.
아, 꽃대.
이건 농견.
아, 등견. 우. 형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님, 이거 봐봐. 자구 달린 거 봐봐. 이거 턱시판이에요?
이, 88.
와우. 야.
이게 뭐를 띠내야 될지를 몰라서 내가 있다.
우와, 이게 주목나무? 주목. 와, 진짜. 여기 둘이 좀 앉아봐. 천재 이모하고 저기 셋째 이모하고. 와, 사진 좀 찍게. <laughs> 너무 멋있다. 와, 멋져, 멋져, 멋져. 야, 완전 작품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야, 진짜 예쁘다.